열두 시간에서 두 시간 할머니가 KTX 타고 온 이유. 서울역 플랫폼 칠십오 세 김순자 할머니가 KTX 앞에 섰습니다. 이 기차입니까? 은빛 유선형 열차를 보고 할머니는 멈춰 섰습니다. 그리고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. 내가 스무 살 때는 서울에서 부산 가려면 하루가 걸렸어. 천구백칠십 년대 비둘기호, 석탄 연기 나는 증기기관차, 좌석도 부족해서 복도에 앉 열두 시간. 그게 서울 부산이었습니다. 천구백팔십 년대 새마을호가 생겼을 때 깜짝 놀랐지. 빨간색 열차, 에어컨, 푹신한 좌석, 서울 부산 다섯 시간 삼십 분. 이게 천국이구나. 그때 생각했어. 할머니는 새마을호를 삼십 년간 탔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손주가 할머니를 에 태웠습니다. 문이 열리는 순간, 엄, 이게 기차 아닙니까? 비행기 같은 좌석, 깨끗한 실내, 넓은 공간, 새마을호보다 백 배는 좋네. 출발 십 분 후 할머니가 창밖을 봤습니다. 벌써 대전. 속도계를 보니 시속 삼백 킬로미터. 얼마나 빠른 것. 손주가 말했습니다. 할머니, 두 시간이면 부산 도착해요. 두 시간, 열두 시간 걸리던 할머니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. 나는 오십 년을 봤구나. 석탄 연기 마시며 열두 시간 가던 기차가 이제는 두 시간에 삼백 킬로미터로 달리는구나. 우리나라가 이렇게 좋아졌구나. 부산역 도착. 정확히 두 시간 십팔 분. 할머니가 손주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. 손주야, 할머니는 행복하다. 이런 나라에서 늙어서 세대가 본 대한민국의 기적 더 보고 싶다면 구독하고 우리의 변화 함께 나눠요.